그런데 둔산지구나 이런 데 위치 좋은 데는 조금씩 올랐는, 위치 좋은 데는 그래도.
이게 대전 세종까지는 올랐는데 그 밑에 쪽으로는
지금 아 세종 사신다고 하셨.
아니 근데 이거 좀 올랐어. 많이 올랐어. 법정도 이런 많이 올랐어.
아니 올랐는데 사실 뭐 집을 재테크라기보다는 그냥 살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그러니까 한 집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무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올라봐야 어차피 그거 팔고 어디로 갈 거야. 거기 살아야 되는데.
아니요. 그게 업그레이드 밑으로 내려오는 방법이 있지.
아니 그거는 이제 반 선생님 같이 애들 다
나는 지금 아무도 없고.
그런 거지.
키워놨으니까 이제 내리건 어찌건 내 맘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랬는데 애들 있는 집들은 어떻게 내려서 가냐고.
그리고 저는 직장하고 너무 집이 먼 걸 좀 싫어요.
애들은 더 크는데.
지금 걸어 다니고 있는데 그런 거가 되게
그러기도 하고 그러기도 하고. 그 비용이 그 비용이야. 왔다 갔다 하는 출퇴근 비용 따지면 집 옆에 직장 옆에 집이 있어야지 왔다 갔다 하기 편하지.
차 끌고 뭐 하고 그런 이유들도 있고 여러 가지 막 몰라요. 근데 참 증권회사 나온 사람들이 잘은 모르겠지만 이제 이 남편 내 학교 선배가 이제 기계과였어요. 근데 어떻게 알고 보니까 한국투자증권인가?
예.
증권사를 다녔나 봐요.
증권사도 다 전공 다양하게 필요하니까.
그래요? 기계도 아 그런가? 아 이제 우리는 공대 나오면 당연히 뭐 그때는 현대자동차나 이렇게 많이 취업하던 분위기인데 거기를 갔는데 거기서도 좀 인정을 받았는지 막 VIP만 주로 좀 상대하고 했나 봐요.
그렇죠. <laughs>
얼마 전에 뜬금없이 카톡 왔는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다는 거야. 자기 아들이 골프를 한대요. 중3인데.
음.
이민이라고 해야 될까? 갔는데 뭐 하냐고 그랬더니 <laughs> 아무것도 안 하네. 똑같아 그 사람하고. 자기 주식표를 쫙 보여주더니 뭐 주식만 투자해 놓은 거야. 뭐 테슬라하고 뭐 어디하고 어디하고 했는데 대가들이 뭐 300% 뛰고 뭐 그것만 갖고 그냥 해외에서 아들 뒷바라지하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아는 사람은 한다니까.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기 집 있고 3억 이상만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증권회사를 갔으니까 관심이 있었던 거고 우리는 뭐 그런 걸 모르고 살던 사람들이니까 모르는 거고.
뭐하라고 고생해. 언제, 아니, 이제 직장은 이제 안 하고, 아직까지 퇴직 안 하셨죠?
네.
내가 지금 진짜 안타까운 게요. 나는 이제 공무원 하다가 이제 공기업을 넘어왔는데, 공기업에 이제 철도공사에 11년 있다가 퇴직을 했어요. 그때 퇴직금이 1억 천이야. 내가 받았는 게. 근데 보통 30년 하면 3억 넘어요. 부장급 이상 하면 한 4억도 되고 이럴 거예요. 그걸 있잖아요. ETF에다가 계속 넣었으면은 곱하기 2 이상 돼서 하면 될 거예요. 틀림없어. 받아. DC로 바꿔가지고 계속 투자를 하면은. 근데 사람들은 물으면 나도 그랬고, 이게 DC인지 DB인지도 잘 모르는 데다가 DC를 했는데도 어느 회사에 어느 은행에다가 뭘 투자했는지도 몰라. 다 모르고 있어. 그냥 다 처박아 난 거야. 그게 엄청 답답하지. 그거를 이렇게 굴려야 되는데 그 사람도 그런 얘기를 가끔씩 하더라고. 지금 우리나라에 은행에 돈이 보험회사 정부는 막 쏘이는데 이걸 미국 그다 했으면 얼마나 더 돈을 더 많이 벌고 사람들이 좋아할까 이거야.
근데 또 잘 되면 그런데 또
남아있으면 지금 빨리 꺼내가지고 있잖아요. ETF로 빨리 바꾸세요.
여기는 부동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필요하면 여기, 아니, 여기 그 사람이 알려준 그 저기 종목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LA
아까 얘기했던 그것만 하면 돼.
네? 아이, 우석쌤 그거 반론 좀 해봐.
그거 제일 안전한 거야.
부동산이 얼마나 좋은지.
뭐
<laughs>
예전에 부동산 별로 안 좋다고 하셨는데.
부동산 이제 다 올랐죠.
아니, 지금 이제
<laughs>
그때 정말
이제 진짜 떨어질까요?
조금 이제 빠질 거예요.
얘기하신 거 저 기억에 남아있어요. 이제는 집값이 오를 일이 없다.
지금
아, 중요한 건 이제 떨어질까?
그때는 그때는 좀 그 이후로 좀
얼마나 떨어질까?
아니, 내가 보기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이제.
올랐는데 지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냐면 수요가 결국에는 가격을 결정하는데 수요가 많아질 일이 별로 없고 내가
일본 같아. 일본 같이 된다고.
아니, 서울은 아직 젊은
봐도 아니 내가 봐도 대전 집이 만약에 보통 우리가 사는 집이 이제 5억까지 올랐단 말이야.
아,
5억, 7억까지 올랐어. 근데 5억, 7억을 가지고 은행 대출이 맥히면 5억, 7억을 갖고 그 집을 살 사람이 없어.
한 방에 무너지지. 한 방 무너지지. 한 방에.
살 사람이 없다고. 그래서 수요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집은 지금 이미 내가 못 살 정도면 다른 사람도 못 산다는 얘기거든.
대출이 많이 막혔다.
그러면은 대출만 막으면은 정말 실수요자가 거의 없어져. 살 수가 없어.
저거는 주택은 아파트는 그 뭐 갭 투자 그것 때문에 되는 거예요. 이 주식하고 천지 차이잖아요. 아, 몇 억짜리, 5억짜리, 응? 5천만 원까지 사고 그러잖아요. 갭으로 사면은, 전세 끼고 사면은. 그러면서 5억짜리가 10억 되면 5천만 원 가지고 5억 버는 거 꼴이 되잖아요.
아니, 내가 깜짝 놀란 게 나보다 나이 한 10살이나 어려.
그게 주식하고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촌이야. 외삼촌 아들이야. 근데 그 며느리가 원래 부동산을 했었거든.
음.
익산에서 해, 부동산을.
그래요?
근데 집이 100채래.
그런 사람 있죠.
100채가 넘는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그 사람은 저건가?
갭 투자를 해가지고.
법인으로 해갖고 투자하는 사람인가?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개인들 해도 되고.
좌우지간 그래서 내가 아니 그 집에 무슨 돈이 있어서 100채를 사? 근데 다 그게 투자인 거야. 그렇게 집을 가지고 있으니 수요가 일반